약속을 잘 지키라. 시편 61편 1절에서 8절 말씀. 고난을 잘 이겨내라. 이 세상에 고난이 없었던 인물은 없다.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면 큰 고난은 오히려 큰 인물을 만든다. 월계관은 승리한 사람에게 주어진 영광의 관이기에 승리의 표시로 여기지만 사실 고난의 표시다. 월계관은 그것을 얻기 위해 보냈던 수많은 고통의 나날들을 말해준다. 남들이 세상적인 쾌락의 마차를 타고 달릴 때 자기를 고통의 채찍으로 단련해 얻은 것이 바로 월계관이다. 내일의 월계관을 위해 오늘의 고통을 감수하는 사람이 인물이 된다. 다윗은 무수한 고난을 겪었기에 그의 시편들은 절박한 위기 때 지어진 것들이 많다. 본 시편은 셋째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요단 동편의 마하나임으로 피신했을 때 쓴 것으로 추정된다. 당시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마음이 많이 상하고 약해진 상태에서 기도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그는 당시 히브리 사람들이 유대의 동편 땅끝으로 여겼던 마하나임에서 회복의 역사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면서 자신을 자신보다 높은 바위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했다. 고난을 기도하는 기회로 삼고 고난의 순간을 잘 이겨내면 더욱 높은 위치에 설 수 있다. 다윗은 무수한 고난을 기도로 이겨냈기에 이스라엘의 위대한 성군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고 메시아의 조상이 될 수 있었다. 고난은 잘 극복되면 큰 유익이 되고 인생의 위대한 교사가 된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이었던 흑인 만델라는 1964년에 투옥되어 27년간 한 번도 나오지 못했다. 그 기간 동안 그는 기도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했다. 사람은 고난을 통해 믿음과 사랑과 기도를 배우면 좋은 리더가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또한 고난을 통해 인격이 다듬어지고 강한 정신력을 얻고 삶에 대한 감사를 배우고 양심이 살아나고 이웃을 보는 눈이 열려서 역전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처음 군대 훈련소에 입소하면 마음이 아주 가난해져서 첫 주일 예배를 드릴 때는 대부분 눈물을 흘린다. 그러나 편한 부대에 배치되면 그때부터 가난한 마음이 사라진다. 권력 부대에 배치되면 안하무인으로 병사가 장교까지 우습게 한다. 편한 환경은 영혼을 병들게 할 때가 많지만 고난은 오히려 영혼을 살릴 때가 많다. 결국 신실한 성도에게 있는 고난의 가시는 좋은 믿음을 가진 좋은 인생의 초석이 된다. 가정도 어렵게 살 때는 풋풋한 정을 나누면서 하나가 잘 된다. 옛날에는 몇 명의 가족들이 한 방에서 잠을 잤다. 그것이 힘든 측면도 있지만 많은 배움도 준다. 어떤 사람은 아이들이 방을 하나씩 달라고 할 때 주지 않는다. 가족들이 같이 섞여 지내야 정도 깊어지고 감사도 알게 된다는 이유 때문이다. 무조건 잘해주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다. 고난과 갈등과 시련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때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더욱 위대한 인생을 준비할 수 있다. 고난을 잘 활용하라. 고난을 이기려면 고난을 지혜롭게 잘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지혜롭게 활용하는 것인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아는 기회로 삼는 것이 고난을 지혜롭게 활용하는 태도다. 본 시편을 쓸 당시의 고난을 통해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확신했는가? 첫째, 피난처 되심을 확신했다. 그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품으로 피하겠다고 고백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심을 확신했기 때문이다.
둘째, 서원을 들으심을 확신했다. 그는 자신의 과거 체험을 토대로 하나님이 자신의 서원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신의 기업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굳게 믿었다. 셋째, 장수의 축복을 주심을 확신했다. 하나님이 장수의 축복을 주신다는 개념에는 오래 살게 하신다는 개념에 더해서 대를 이어 계속 축복을 주신다는 개념도 포함된다. 넷째, 신실한 자를 보호하심을 확신했다. 다윗은 고난의 순간을 하나님을 더 알고 더 가까이 하는 계기로 활용했다. 고난을 통해 얻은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소중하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께 항복한다는 것과 같은 뜻이다. 하나님께 항복하는 삶을 통해 인간의 행복한 삶이 주어지고 하나님을 바로 아는 영혼은 흔들 자가 없다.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 때 믿음이 견고해지고 그 믿음을 통해 사랑과 정의와 자유와 평안의 내적인 축복을 얻고 평화와 지경이 넓혀지는 외적인 축복도 얻는다. 약속을 잘 지키라. 마지막으로 다윗은 자신의 믿음이 실천적인 삶으로 나타나도록 하나님이 은혜와 진리로 자신을 이끄시고 보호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하겠다는 고백을 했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이 구절을 보면 은혜를 체험한 성도에게 꼭 있어야 하는 두 가지를 발견한다. 하나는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매일 자신의 서원을 이행하는 것이다. 다윗이 위기 때 어떤 서원을 했는지 그 서원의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그 서원을 매일 이행하겠다는 자세를 가졌다는 점이다. 성도에게 가장 복된 자세 중의 하나가 약속을 지키는 자세다. 하나님과 약속했던 서원을 지킬 줄 알아야 하고 더 나아가 사람과의 약속도 힘써 지키려고 해야 한다. 하나님은 힘써 약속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으로 더욱 분명하게 나타나실 것이다.
약속을 지키는 삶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남과의 약속을 지키는 삶 이전에 자기와의 약속을 지키는 삶이기 때문이다. 왜 기도하는가? 기도하는 중요한 이유 중의 하나는 자기를 보다 잘 알고 잘 극복하기 위해서다. 자기를 극복하는 것처럼 어렵고도 중요한 일은 없다. 천하를 다스려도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패자다. 진실 중에 가장 중요한 진실은 자신에 대한 진실이다. 모두에게 진실하게 보여도 자신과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면 그는 진실하지 못한 사람이다. 그래서 약속을 지키는 삶이 중요하다. 일전에 한 경제연구소에서 383명의 최고 경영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보면 CEO들은 대체로 다음과 같은 사람을 선호했다. 즉, 복잡한 일을 잘 해내는 사람, 위기 때 자리를 지키는 사람, 시킨 대로 충실히 이행하는 사람, 은밀한 곳에서 말없이 충성하는 사람, 지키기 힘든 일도 잘 수행하는 사람 등을 선호했다. 그 설문조사를 잘 분석하면 CEO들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을 제일 선호함을 알 수 있다. 무슨 일이든지 기초가 중요하다. 건물을 높이 올리려면 지하를 깊이 파야 한다. 기초가 튼튼해야 건물을 높이 올릴 수 있다. 성공적이고 승리하는 인생을 사는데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다. 믿음의 깊이는 승리의 크기와 비례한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믿음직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어떻게 믿음직한 사람이 되는가? 그 기초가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이다. 약속을 지키는 삶은 성공적이고 승리하는 인생을 위한 기초와도 같다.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이다. 시간 약속을 잘 지키려고 하고 맡은 직무나 인생 소명이 내포한 무언의 약속도 잘 지키려고 하라. 말로 명백하게 약속한 것은 더욱 힘써 지키려고 하라. 그 중에서도 가장 지켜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서 했던 다짐인 서원이다. 받은 은혜에 대해서 찬양과 서원으로 반응한 후 매일 서원을 이행하는 데 힘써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얻어 누리라.